오늘 명장면이라고 볼 수 있는 한화생명 e스포츠의 온플릭 선수의 신짜오. 와, 오늘 거의 뭐 조자룡 같은 모습이었는데 주요 장면 한번 보고 가실게요. 진짜 멋있었어요. 자, 먼저 mid dive 상황인데 코르키가 혼자 막고 있으니까 바로 지금 다이브에서 죽여버린 장면. 와, 점멸 활용해서 스킬 그냥 바로 꽂아버렸죠. 자, 그리고 옆에서는 와, 점멸 현월소. 아, 점멸 R 스킬로 또 코르키를 또 잡아내는 모습 정말 좋았죠. 그리고 이제 바론에서는 아, 이제 좀 본인이 피를 많이 맞고 좀 힘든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끝까지 기다렸다가 강타 칠백에서 쓰는 모습까지 완벽하게 좀 잘하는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피오지를 신짜오가 받았는데 저는 충분히 받을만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멋진 플레이, 온플릭 선수의 앞으로 멋진 모습, 한화생명에서의 그런 리더 그리고 주장으로서 멋진 모습 보여주길 계속 기대하겠습니다. 하이라이트 장면입니다.
아, 이거 온플릭한테 신짜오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비스타의 세트도 신의 한 수가 됐어요.
삼 경기인데도 잘하고 있죠, 신짜오.
네.
진짜 괜찮네요.
그렇죠.
그리고 두두 이거 어떻게 성장한 거예요?
두두한테 트린다 미워주지.
두두가 계속 맞았죠.
네.
하고 싶어하는
솔킬을 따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 그레이브즈한테 몇 번 막혔었고 사실.
다음에 다음에 네. 근데도
이거 뭐 팀적으로는 nice try 뭐 이렇게 얘기를 괜찮지 않을까요?
그렇죠. 뭐 기세 이런 느낌.
와, 이 또 온플릭 명장면.
온플릭.
아.
그리고 세트
돌파하죠 그냥 다 같이.
그리고 하나 된 뭐 그런 부분 말씀.
멋진 한타를 보여준 한화생명 e스포츠.
하나가 되게 들어갑니다.
네.
한화생명 e스포츠 결국 여기서 상대편에 두 명의 선수까지 더 끊어줬고.
와, 여기 칸나 선수 진짜 중력장 피하면서 이 연막 때문에 중력장을 제대로 못 한 것 같죠? 그리고 나서 솔킬까지 멋졌는데 팀은 패배로 빛을 발했네요.
하이라이트가 아니었어요.
누군가가 이제 대신 오죠.
아, 드디어 두두 맞고만 있던 두두. 현재 칸나 선수가 점멸이 없어요.
네. 낮은 상태.
그리고 아, 동선도 위쪽으로 도망가는 동선이다 보니까 이게 또 타워가 있죠.
네.
그래서 솔킬을 두두 선수가 마지막에 땄습니다.
그리고 나서
급하니까 계속 이렇게 웅성웅성 하는데 씨씨 연계 돼.
와, 이거
와, 이때 살상년이 플러스 중력장 연계.
상대는 입장에서 그렇게 느껴지는 플레이죠.
좋네요, 한화생명.
진과 빅토르의 변.
커튼콜 영사수.
한화생명 다시 봐도 하나.
가자 가자 가자. 진다 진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자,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리시했다.
징크스 노플이야.
노플 노플.
일단 마무리돼 이거 마무리.
야야 미니언 미니언. 리신 잡아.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야, 뭐 할수 해볼 거야? 해보든가. 해보든가.
나이스. 얘들아 나이스.
아, 근데 운영 너무 못해.
아, 이거 이기네.
자, 한화생명 대 농심 레드포스의 시즌 첫 경기, 한화생명이 이변이라고 볼 수 있죠. 이 대 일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유쾌한 좀 반란 느낌이 좀 나는 그런 경기력이었고, 육성이 맞나요? 네, 좀 좋은 경기력이 나왔네요. 오늘 좀 완성도 높은, 특히나 이, 삼 세트 좋은 경기력이 나와서 젠지에서 데리고 왔던 미드 카리 선수도 꽤 잘해주고, 중국에서 데리고 왔던 쌈디 선수, 그 다음에 리브샌드박스 데리고 왔던 온플릭 선수까지 팀의 좀 신입들이 팀과 융화가 잘 됐다? 융화되면서 멋진 경기력, 예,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대놓고 이변인가? 네. 그래서 오늘 좋은 경기력이 나왔고, 걱정됐던 것들이 좀 많이 솔직히 일 세트는 보였었는데 그거를 이 세트부터 좀 많이 바뀌어졌다. 이게 어느 정도 좀 변화를 시도했잖아. 챔피언 풀 변화, 특히나 미드 같은 경우 신드라가 아니라 빅토르를 좀 뽑아주면서 변화를 시도했고, bottom 같은 경우도 요즘 메타의 대세 메타를 좀 따라가면서 어제 나왔던 그 이즈카르마 조합 뽑아주면서 bottom 라인 우위를 좀 가져가면서 좀 승리를 챙겨간 그런 경기가 됐네요. 자, 선수 한 명 한 명씩 좀 잘 살펴보면은 먼저 이제 눈에 띄는 게 온플릭 선수인데, 온플릭 선수는 진짜 데뷔저 할 때부터 이 신짜오 진짜 진짜 잘합니다. 뭐 일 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적으로 팀이 밀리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끝이 났지만, 상황 될 때마다 딜러 무는 판단력, 그다음에 스킬 사용, 그냥 빠르게 점멸 쓰면서 또는 궁극기 활용해주면서 상대 계속적으로 좀 띄워주고 죽여버리고, 또 bottom 삼 세트 같은 경우는 bottom dive도 너무 또 완벽하게 좀 해주면서 진짜 온플릭의 신짜오는 다르다. 진짜 특히 인상 깊었던 게 그 전령에서 어 신드라 잘라주는 플레이, 와 진짜 이거 너무 좋았거든. 이때가 유일하게 농심이 좀 따라갈 수 있는 그런 포인트였는데 그게 좀 안 나왔던 게 아쉬웠을 것 같고, 신짜오 온플릭은 거의 뭐 조자령, 그 삼국지에 보면 그 조자령 느낌으로다가 너무 좀 잘해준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팀의 이런 리더, 그 다음에 또 오도해야 되는 그런 입장으로서 온플릭의 오늘의 그런 선전, 어, 멋진 모습은 앞으로 한화생명의 그런 발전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하게 작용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미드 이제 카리 선수 드디어 오늘 정식 미드 데뷔전이라고 봐도 무방할 마-, 만큼 중요한 경기였거든. 왜냐면 젠지에서는 약간 좀 준비가 덜 된 상태로 나간 느낌이 있었거든. 근데 어쨌든 한화생명에서는 이제 풀 주전으로 본인이 다 해야 되는 상황에서 오늘 좀 불안했었는데 본인의 챔피언을 찾은 것 같아. 그 빅토르 같은 챔피언 초반 라인전도 이게 준수하고 라인전 좀 유리하게 가져가는 측면도 많습니다. 그 다음에 후반 캐리력도 가져가고 침착한 스킬 사용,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그런 챔피언인데, 여기서 확실하게 카리 선수랑 좀 잘 맞는 느낌이 나왔거든. 그래서 비디디 선수 상대로 이, 삼 세트에서는 좀 우위를 가져가주면서 멋진 모습을 보여준 게 아닌가. 좀 기대감이 가는 미드 신예들이 좀 몇 명 있잖아. 어제 나왔던 클로저 선수라든가 또는 뭐 제카 선수, 그 다음에 뭐 카리 선수 이런데 신예 미드 기대감을 좀 높여준 그런 경기력이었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기대가 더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좀 놀라웠던 거는 이제 쌈디 선수인데, 쌈디 선수가 이제 충분히 이제 중국에서는 좋은 활약을 펼쳐준 건 알고 있는데, 오늘 경기 보면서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잘하네?
어 그냥 엘씨케이에서 여러 번 뛰어본 그런 원딜 선수? 안정감이 있는 그런 선수로 보여줬어. 그래서 그냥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잘합니다, 이 선수. 충분히 그 원딜 캐리 메타에서 캐리할 수 있는 그런 원딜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뭐 이즈리얼도 잘했고 진도 잘했고 뭐 이런 것들이었는데, 그냥 결국에 뭐냐면 이런 챔피언들은 이 스킬 적중도가 중요한데 오, 잘 맞춰. 그냥 특등사수 느낌의 진 궁극기였고, 약간 군대를 중국으로 다녀온 건가요? 예, 약간 군필자 느낌의 진의 커튼콜이지 않았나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쌈디 선수의 안정감은 정말 팀에 엄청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그래서 좀 기대가 되는 그런 경기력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뭐 두두 선수라든가 그 다음에 또 비스타 선수도 본인의 좀 역할 충분히 하지 않았나 좀 이런 생각이 들면서 기대감이 듭니다. 이 신예 팀들 어떻게 보면 신예, 그 다음에 신예가 많고 그 다음에 육성 많은 이런 팀 중에 지금 어제부터 나온 리브샌드박스 그리고 한화생명, 이게 초반에 분명히 처음에 스크림 했을 때는 좋은 성적이 아니었을 텐데 어, 시간 거듭날수록 발전하는 느낌이 나온 것 같아. 그래서 오늘 그 경기가 바로 나왔고, 앞으로 이렇게 되면은 더 자신감을 찾았을 거 아니야. 그렇게 되면은 선수들이 다음 경기 더 잘할 수밖에 없거든. 지금 관중도 있는 경기에서 좋은 경기를 펼쳐줘서 그 승리의 기쁨, 승리의 맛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한화생명과 리브샌드박스 이런 신인 육성팀들의 앞으로의 반란, 좋은 경기력 계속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첫 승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일단 농심 레드포스 그 첫 번째 경기만 일단 살펴보면은 어, 뭐 깔끔하고 체급 차이 나는 그런 경기력을 잘 보여준 게 아닌가. 우리가 좀 잘 알고 있던 선수들 있잖아. 그 비디디 선수가 먼저 라인전부터 좀 찍어 누르고 아지르 보여줬고, 그 다음에 드레드 선수의 리신의 깜짝쇼 보여줬고, 마무리는 그레이브즈의 탱킹, 딜링쇼까지 멋지게 좀 보여주면서 오, 이 팀 상체 역시 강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보여줬어. 그래서 좀 더 기대했었고, 이 세트 같은 경우도 무난하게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는데, 모르겠어. 일단 내가 좀 아쉬웠던 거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밴 픽에서 느낌이 조금 아쉬움이 있었는데, 어떤 거였냐면 코르키 나오는 타이밍? 이게 좀 맞았나는 조금 아쉬움이 좀 있었어. 왜 그랬냐면 일단 bottom이 주도권이 좀 없는 픽들을 하더라고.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요즘 bottom meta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util 챔피언 중에 카르마인데, 어제 경기에서 나왔잖아. 케리아 선수가 카르마 잡아서 잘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오늘 거기서 카르마, 이제 카르마 주고 나서 아펠 노틸러스를 했는데 아펠 노틸러스가 계속 받아먹는 구도가 나왔거든. 그리고 초반에 분명히 빅토르가 더 센데 코르키가 계속적으로 좀 선제 공격 좀 해서 돈 뜯으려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계속적으로 좀 손해보는 들교하면서 그냥 라인 자체가 좀 밀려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 이, 삼 세트 어떤 점이 좀 아쉬웠냐면 밴 픽에서 아쉬움과 더불어서 플러스라고 할게, 전투 강함과 약한 그런 타이밍 계산을 좀 못한 게 아닌가. 이게 조합이 센 조합이 있고 그 전령 싸움 때 또 약한 조합이 있는데, 이 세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포지셔닝을 좀 잘 잡고 포지셔닝도 좀 중요했죠. 천천히 했어야 됐는데 그런 게 좀 아쉬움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삼 세트 같은 경우는 보다시피 상대 조합이 이 신짜오 플러스 세트였단 말이야. 이 앞라인 싸움, 그 다음에 또 거기다가 트린다미어, 신드라랑 징크스가 한 번에 녹이기에는 좀 어려운 그런 챔피언이었기 때문에 앞라인 싸움이 밀린다. 초반에 탱 쪽, 씨씨기 쪽에 밀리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싸웠었는데 거기서 좀 패배가 이루어지면서 완벽하게 좀 무너진 그런 경기가 나왔었거든. 그래서 이런 게 조합 짤 때 이런 조합 뭐랄까 밸런스라고 할까? 그런 데서 좀 밀린 게 아닌가 좀 이런 생각도 들었고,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운 거는 이제 bottom에서 이제 내가 시즌 전부터 약간 걱정했던 건데 고스트 이제 에포트 선수가 지금 bottom meta에 최적화인가 라고 봤을 때 난 약간 좀 걱정이 좀 된다. 왜냐면은 일단 고스트 선수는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진 같은 챔피언을 잘하는데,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삼 세트 때 일 픽 진 이렇게 가져가는 플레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가져가지 않고 그냥 징크스를 했는데, 징크스도 요즘에 대세인 치속눈이 아니라 그냥 뭐 기민한 발놀림, 이거는 그냥 무난하게 후반 가겠다, 초중반에 세진 않거든? 이런 플레이들을 했는데 요즘 게임이 아니잖아. 라인전이 중요한 메타로 바뀌었어. 더군다나 top에서 그레이브즈, 트린다미어처럼 텔레포트가 없는 메타에서 이런 쪽 측면에서 좀 너무 아쉬운 상황들이 아니었나 좀 생각이 들고, 서포터도 마찬가지고 지금 본인들이 블루 진영에서 카르마 밴이 나왔거든? 카르마 일 픽도 할 수 있는 그런 팀이 돼야 되거든, 내 생각으로. 근데 현재 그게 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에포트 선수가 노틸러스라든가 라칸이라든가 알리스타라든가 이런 좀 탱 서포트는 잘하는 것 같은데, 현재 지금 util meta에서 과연 이게 지금 맞는지 이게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어, 그러한 챔피언들을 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첫 경기이기 때문에 오늘 이제 컨셉 자체를 이렇게 잡아왔다, 안정적으로 일 세트를 이겼기 때문에 노틸러스를 이, 삼 세트 계속 한 거일 수도 있는데, 결국에 이 노틸러스도 마지막에 좀 카운터 당한 느낌이 있었거든. 어, 노틸러스가 세트 이 라인전 어려워. 약간 카운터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세트가 너무 편해요. 노틸러스가 세트를 끌 수가 없어. 끌게 되면은 그냥 본인이 훨씬 더 두들겨 맞고 도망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세트가 또 한타에서도 충분히 안 밀릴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되기 때문에 노틸러스 들고 그냥 날아가 버리면 되거든. 그래서 이런 쪽 측면에서 좀 불안 요소가 나온 게 아닌가 싶네요. 아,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농심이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고점과 저점을 둘 다 보여준 경기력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약간 밴 픽에서 살짝 좀 아쉬움, 그다음에 조합적인 측면에서 좀 약한 타이밍에서 좀 무리하게 싸웠다, 이런 것들이 좀 패배 요인으로 지적될 것 같은데, 어 이제 첫 경기니까 이런 경기력에서 이제 좀 벗어나서 여러 가지 픽들, 뭐 고스 선수가 일부러 뭐 징크스나 아펠리오스 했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진은 언제든지 또 다시 보여줄 수 있는 챔피언이고, 에포트 선수도 마찬가지 좋은 챔피언들 좀 보여줄 수 있고. 그래서 걱정이 되는 거는 오늘 내가 경기 이 패배 경기에서 느꼈던 건 뭐냐면은 약간 칸나 선수한테 좀 해줘, 약간 이런 느낌이 많이 강했어. 칸나 선수가 좀 캐리해줘야 되고, 칸나 선수가 playmaking 돼야 되고, 이런 느낌이 강한 오늘의 경기력이었는데 이게 좀 안 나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어, 누구든 playmaking 할 수 있는 뭐 에포트 선수든 뭐 비디디 선수든 드레 선수든 그게 좀 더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돼 있었을 경우가 농심이 좀 더 좋은 경기력이 나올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다섯 팀에서 모인 선수들이다 보니까 지금은 좀 아직은 합 측면에서는 부족한 것 같고, 다음 경기에 더 발전된 경기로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경기 KT 대 담원기아의 경기를 보면 bottom 주도권이 있는 KT가 용을 먼저 먹어요. 그리고 나서 리신이 미니맵을 보면 알겠지만 전령으로 뜁니다. 이렇게 되니까 신짜오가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한번 잘 살펴볼게요. 신짜오가 bottom으로 붙어요. 그래서 bottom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은 아시겠지만 여기 칸이 지금 현재 한 칸만 떨어져 있는데 포탑골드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실게요. 전령을 먹고 있지만 계속적으로 지금 다이브 압박, 앞포지션 잡고 있죠. 지금 신짜오가 압박을 하고 있고 럭스 그리고 케이틀린도 지금 스킬 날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들. 그냥 스펠 다 빼버리고요. 이러고 나서 보니까 결국에 포탑골드가 총 세 칸이 날아가 버리는 그런 경기가 됐거든요. 총 얼마야? 사백팔십 원을 담원기아는 전령을 주고 먹은 그런 경기가 됐고요. 그러면 KT가 전령으로 이득을 받느냐? 보지 못했죠. 왜냐? 십사 분이 다 돼서 빨리 포탑골지 먹어야지 하면서 미드에서 소환을 했는데 이게 신짜오가 또 여기 잘 백업이 와있죠. 이게 캐니언의 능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오히려 전령도 바로 날아가면서 게임 자체가 bottom sitting한 디케이가 그 정글러 동선 좋았던 캐니언 선수가 많은 이득을 가져간 그런 경기가 되었네요. 그리고 중요한 전령 한타인데 이때 좀 아쉬웠던 거는 개인적으로 이제 요즘에 이제 카르마가 많이 나오는데 카르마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만트라 Q, 알큐를 많이 맞추면 맞출수록 좋긴 한데 데미지도 많이 들어가고 하지만 이 장로 포지션에서는 약간 아리를 쓰면서 teamfight를 해주는 게 좀 필요한데 끝까지 라이프 선수가 좀 약간 알큐, 알큐만 쓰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좀 막기가 좀 두려운 그런 상황들이었고 그래서 계속 장로를 피해서 뭉쳐있는 상황이 됐고 여기서 오리아나의 삼 인궁 대박 충격파로 그냥 담원기아가 대박 한타를 승을 하는데 물론 게임 자체는 힘들었어요. 조이가 poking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었고 어, 담원기아 팀이 많이 유리한 상황이었지만 카르마의 약간 좀 숙련도 아니면 좀 활용도가 좀 아쉬운 그런 상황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이번에는 이 세트 밴 픽인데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거는 지금 현재 카르마가 티어가 매우 높기 때문에 어, 카르마 일 픽을 했으면 좋겠다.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담원기아 팀이 카르마 가져갈래 리신 가져갈래 하면서 이 신짜오를 밴한 거거든요. 이렇게 됐을 때 그냥 본인들이 카르마를 가져가고 리신을 주는 거고 그리고 커즈가 잘하는 렉사이를 한번 했으면 어땠을까? 개인적으로 좀 그런 아쉬움이 남았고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아펠 카르마가 나왔는데 진하고 미드를 뽑았어요. 서포터 뽑는 게 아니라 럭스라든가 다른 뭐 픽을 뽑은 게 아니라서 내리고 보니까 결국에는 조합을 맞춰서 이니시 조합을 뽑았거든요. 여기서 라칸이 나오는데 라칸 같은 픽이 진 라칸 대 아펠 카르마.
절대 이길 수 없는 bottom 상성 구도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게임이 어떻게 되냐면, 자, 게임 시작 자체를 보면 자르반은 레드 시작, 위쪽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케이티 bottom은 지금 leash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은 보통 뭐냐면은, 와, 어차피 우리 라인전 지니까 leash하고 천천히 갈게 라고 한 거고, 이때 켈린 선수 포지션 자체가 여기서 이제 poking하면서 딜 넣겠다. 이렇게 되면 둘이 뭉쳐있을 수밖에 없고 누군가는 맞습니다. 만트라 Q를 막 맞았고요 벌써. 그리고 약간 밀려나는 듯 하지만 결국엔 본인들이 이 레벨을 먼저 찍을 수 있는 그런 구도가 되기 때문에 이 구도 자체는 케이티가 무리하게 나오면 안 되는 구도가 되는데 계속적으로 좀 앞으로 나오면서 이 레벨을 찍으려고 하죠. 이렇게 되니까 켈린 선수 움직임 한번 잘 보세요. 그리고 나서 본인들이 먼저 이 레벨 찍고 앞으로 점화 박으면서 상대를 그냥 완전 무력화시켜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자르반은 지금 현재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근처까지 옵니다. 그래서 상대를 몰아내는 그런 플레이가 되고, 리신 현재 삼 레벨 찍기 위해서 현재 jungling을 먹고 빠르게 뛰어내려오고 있는데 이미 bottom은 경험치 놓치고 씨에스 날아가고 게임 자체가 암울해지는 상황. 지금 살상연희로 씨에스 먹고 있는 에이밍 선수 안타깝죠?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케이티가 좀 나름 승부를 걸어요. 담원기아 팀이 좀 무리하게 들어왔다라고 판단했는지 백스가 숨어서 지금 텔레포트를 지금 타고 있는 상황이죠. 미드를 밀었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에서도 좋은 상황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현재 피 상황을 보게 되면은 어, 호응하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들이었고, 또 타워의 텔을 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 보고 있죠. 이렇게 되니까 이니시를 걸었지만 잡고 백스가 들어왔지만 아펠리오스는 전멸로 살아가고 캐니언만 죽으면서 이 대 일 교환 상황이 되면서 게임이 여기서 터져버리는 그런 케이티와 디케이의 오늘의 주요 장면 요약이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주요 장면들 있으면 최대한 많이 네, 하도록 노력할게요. 하이라이트 장면 함께 보시죠.
휴 다행이다. 좋은 출발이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고요.
음.
케이티 입장에선 사실 첫 상대가 LCK 기준 최강팀 담원기아면은 좀 부담되는 매치업이라고 보는 게 맞잖아요.
초반 bottom dive 제가 보여드렸던 상황이 나오고 있고요.
맞습니다.
네, 다음 경기에서 조금 더 자신감 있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담원기아가 너무 잘한 게 뭐 미드에서 쇼메이커가 계속 좀 더 우월한 모습을 보여준 것도 있겠지만 bottom을 후벼판 거, 집요하게 막 꼬집는 거, 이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중력장 위치 너무 좋았죠, 쇼메이커.
이사 이 와중에 또 bottom 괴롭히고 있잖아요.
음.
이때 라스칼 선수가 혼자서 멋지게 호야 선수를 좀
여기서도 주디가 맞았죠. 예.
그러니까 라스칼이 어깨가 되게 무거웠다고 할까요?
저격하는 모습이 보이지만 그렇게 본인도 잡히는 상황이 되면서 큰 이득은 아니었죠.
이렇게 붙어서 싸우면은 끝까지 안 싸울 수가 없죠.
자르반과 빅토르가 와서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이것도 킬 줘버려요. 그냥 깔끔하게.
더 올라왔고.
이제 본인들이 bottom 쪽에서 주도하는 장면이 오랜만에 나온 건데 케이티 입장에서
여기서도 덕담 켈린이 어, 무난하게 다이브를 당하지만 최대한 베스트 플레이를 해주면서 덕담 선수가 어, 이 대 일 교환 상황.
그것, 그것조차도 되게 시원하진 않았고
이거는 근데 케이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였습니다.
좀 많이 쓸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하지만 안 올 수도 없었고.
억지 다이브가 절반의 성공은 거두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늘은 많이 나빴고요.
여기에서 좀 케이티 안타까운 장면이죠. 서로 따로따로 이니시 걸면서
드래곤에 너무 욕심을 내다 보니까.
네.
아, 좀 무너진 상황이었는데 용을 치는 게 아니라 상대가 용을 치게 하고
그리고 보시면은 백스가 원래 저 전장 한가운데 같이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요.
광역 공포 막
예.
본인들이 이니시를 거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 게 훨씬 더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쓰면서 이득은 크게 봐야 돼. 그래서 그림자 파동 막 이렇게 세트되면서 얘 때리고 쟤 때리고 막 킬 계속 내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덕담을
이제 게임이 많이
여기서도
물었는데
불리해져서 어떻게든 아펠리오스 덕담을 죽이려고 하는데 덕담이 끝까지 딜을 하고 마지막에 점멸까지
그냥 백스가 이게 같이 와야 되거든요. 아.
원래 가,
예.
활용해주면서 죽지 않아요.
진작에 날아와서 막 헤집고 있었어야 됐어요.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게 안 됐습니다.
네.
나중에 도착한 상황에서 아리아는 뭐 그대로 아, 더블 킬의 제물이 됐고.
케이티가 최선을 다했지만 이미 벌어진 성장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는 장면.
카밀 갈고리 돈다. 야, 내가 아,
나 존야 있거든.
내가 갈게.
잡.
앞에 고립됐어.
이길만해, 이길만해.
다 잡았어, 앞에.
앞에 화정. 가자, 가자, 가자.
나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앞에 봐줄게, 앞에.
앞으로 가서 그냥 타워 칠게.
앞으로 가.
카밀 봉원.
나 그냥 앞으로 가서 타워 칠게.
나 앞으로만 가지.
앞으로가
나 앞으로만 가지.
앞으로 가. 아, 앞으로 가.
존야 띵. 살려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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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살려줘. 어.
이게 약간 보이스가 더 빠릅니다. 화면, 화면보다.
백 잡자.
태그, 태그.
백 잡자, 백 잡자.
죽여, 죽여, 죽여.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응, 찐이야.
이렇게 해서 어, 디케이가
게임 나가지 마시고요.
안 잡아.
오늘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네요.
어, 어,
못 끝내?
어, 어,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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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나이스.
마지막 백스의 분전!
미안. 아, 미안.
이지.
하지만 평타 맞고 죽어버리네요.
다음부터 그냥 끝낼게.
여기까지 오늘 하이라이트죠. 자, 오늘 두 번째 경기 케이티 대 담원기아의 경기는 담원기아 팀이 이 대 영으로 조금 두 번째 경기는 좀 손쉬운 경기로 승리를 했습니다. 담원기아 팀 일단 먼저 말하고 싶은 거는 기본적으로 이 메타 파악이 좀 잘 돼 있는 팀이 아닌가. 어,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지금 메타 느낌이 top에서 어, 이제 약간 bottom으로 그 메타가 좀 넘어간 느낌이 들거든. 특히나 이 bottom 라인전 매우 중요하고 플러스 정글 어, 움직임, sitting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중요한 메타에서 제대로 좀 파악하고 있는 게 아닌가. 전에 담원기아 팀을 보면은 항상 그 칸 쪽으로 좀 sitting을 했잖아. 그리고 고스트 베릴은 그냥 무난하게 반반 파밍하면서 베릴 땡겨 쓰고 이랬는데 이제는 완전 팀 스타일이 바뀌었다. 칸에서 지금 호야 보돌로 바뀌고 나서 그 다음에 덕담 켈린이 강했기 때문에 이제는 덕담 켈린 쪽으로 좀 정글러가 좀 sitting하는 느낌으로 많이 바뀐, 지금 현재 메타와도 매우 맞는 움직임을 좀 보여준 게 아닌가. 그래서 먼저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bottom pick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원딜들은 좀 센 픽들 있잖아. 뭐 케이틀린, 그 다음에 진 뭐 이런 픽이 현재 좀 라인도 좀 센 픽이잖아. 그 다음에 뭐 또 나오는 게 징크스, 아펠리오스 이런 픽에 서포터 같은 경우는 지금 카르마 럭스가 대세거든. 여기 유미도 있는데 유미는 현재 밴당해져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 구도에서 bottom 라인전을 이기냐 지느냐에 따라서 승부가 좀 갈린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디케이는 담원기아 팀은 이거를 좀 유지해서 bottom을 좀 승리로 가져간 게 아닌가. 그만큼 이 덕담 켈린의 라인전 너무 센 것 같은데 덕담 켈린 강팀이다 라는 걸 다시 보여줬고, 특히나 오늘 좀 켈린 선수의 서포터 뭐라고 할까 스킬 샷? 이것도 매우 좋았던 것 같아요. 럭스 같은 경우도 일코 부여왕이 엄청 빨리 나왔었고, 두 번째 경기에서는 카르마가 빠르게 그냥 점화 박으면서 bottom dive 유도를 하는 이런 그림들을 보니까 매우 좀 좋은 그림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오늘의 이런 담원기아의 승리는 메타 파악이 제대로 잘 돼 있는 담원기아 승리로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캐니언 플러스 쇼메이커인데 여전히 잘하는 것 같아. 캐니언이 오늘 좀 매섭다? 유리할 때 어떻게 좀 게임을 굴릴 줄 안다? 유리한 라인 확실하게 승기 잡아주는 이런 플레이 자체가 너무 깔끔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초반에 그 이 세트는 또 다이브 동선까지도 상대 정글보다 앞서 보였잖아. 본인은 레드 스타트를 해서 bottom dive를 좀 설계를 했고, 상대 정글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leash 받고 돌다가 그냥 거기서 게임이 끝나버리는 어, 그런 것까지 보면 확실히 캐니언이 좀 잘한다. 그 다음에 한타에서도 그 있잖아, 조이 일각 잡는 플레이라든가 이런 것들 보니까 확실히 캐니언은 여전히 살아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쇼메이커 역시 역시 잘해요. 음, 최고의 미드 라이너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준 경기였고, 어 진짜 씨에스만으로 <laughs> 현상금 칠백 원까지 가는 멋진 모습이 나왔거든. 그리고 오리아나 모아모아 충격파 한방, 어 제대로 좀 보여준 미드 차이 경기가 좀 난 그런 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역시 잘한다. 특히나 또 신예라고 볼 수 있는 아리아 선수 좀 참교육한 그런 경기력이 아니었나 싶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선발 출전한 호야 선수인데, 오늘 호야 선수는 일단 <laughs> 라인전 디테일 능력 좀 키워야 된다. 오늘 솔킬 좀 많이 따였죠. 라스칼 선수한테 좀 참교육 당하면서 힘들었는데, 단지 좀 긍정적인 거는 그래도 teamfight 할 때 그런 포지션, 그 다음에 앞에서 좀 맞아주는 역할, 이런 역할은 좀 충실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조금 더 top은 좀 어, 확실히 작년에 비해서 좀 약해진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담원기아 팀이 언제 이 top의 이런 약함을 좀 메꾸느냐에 따라서 담원기아가 이제 결승 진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팀이 되느냐 아니냐가 좀 갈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담원기아 팀 여전히 강한 모습 보여주면서 일요일날 젠지와의 경기 기대가 됩니다. KT 같은 경우 오늘 좀 기대하는 좀 면도 있었고, 아리아 선수가 좀 기대 반 우려 반이었는데 전체적으로는 좀 아쉬운 면이 좀 있지 않았나 좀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결국에는 이 미드 싸움이, mid bottom 싸움, 이게 주도권 싸움이라고 볼 수 있지, 이게 좀 중요한데 top은 보여줬는데 오늘 mid bottom 좀 아쉬움이 좀 남는 그런 경기력이었던 것 같아요. bottom 같은 경우는 픽에 대한 좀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라칸 픽에 대한 좀 아쉬움이 있는 거고, 실력 자체에 대한 거는 아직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 에이밍 선수 같은 경우는 충분히 좀 보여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픽 자체가 좀 이런 이니시 픽을 하면서 라칸을 뽑았는데 이게 라인전 자체가 안 될 거라는 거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상식이었는데, 칸대 카르마 구도 어떻게 이길 거야. 일 렙부터 맞아야 되는 그런 구도였는데 여기서 정글 동선까지 물음표가 뜨면서 leash 받았는데 우리 정글은 위쪽으로 올라가 버리니까 그냥 일 렙부터 게임이 끝나 있는 그런 구도가 나왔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초반 플레이에 대한 정확한 좀 고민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커즈 선수라면은 경험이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거에 대한 인지가 돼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오늘 좀 가장 아쉬웠던 게 이제 아리아 선수인데 확실히 LCK 벽이 높다라는 걸 좀 다시 인지시켜주는 그런 경기력이었고, 봉풀주 조이를 사용했는데 큰 느낌이 없었어. 어, 임팩트가 좀 없는, 씨에스 많이 오리아나한테 밀리고 한타 때도 좀 선을 넘는 플레이를 하고 싶었지만 오히려 본인이 죽어버리면서 게임이 좀 터져버린 그런 경기력이 나온 게 아닌가 싶어서 확실히 아리아 선수 같은 경우는 좀 경험치가 좀 더 필요하게 보입니다. 앞으로 많은 경험치가 필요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케이티팀 자체가 오늘 보니까 약간 급할 때 더 급하게 하는 그런 경향이 있네. 아직까지 팀의 오도라든가 한타에서 그런 운영법들이 완벽하진 않은 것 같아. 그래서 급하게 이니시 걸고, 근데 그 이니시가 어떻게 보면 따로 이니시? 어, 호흡이 아직 덜 맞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물론 아직 뭐 첫 경기밖에 못 봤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쪽 측면으로 봤을 때 좀 아쉬움이 있었던 경기고, 그래도 웃을 수 있는 거는 <laughs> 아, 라스칼이 있지 않았나. 오늘 좀 많이 보여준 그런 경기였고, 아니 근데 요즘 게임이 좀 이상해. 지는 팀 보면 아 top이 해줘, 해줘야 해 이렇게 되는데 좀, 좀 안타깝네요. 왜 계속 top한테 뭔가를 보여달라, 기인이 해줘야 돼, 뭐 top이 또 해줘야 돼, 라스칼이 해줘야 돼, 계속 이렇게 가네요. 게임 자체가 어, 많이 아쉬워요. 전판도 약간 칸나가 해줘야 돼 이런 좀 게임이 나왔었는데 그런 쪽으로 봤을 때 좀 팀적인 좀 동선이라든가 이런 걸 좀 다시 봐야 되지 않을까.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전령 먹으면서 bottom이 세 칸이나 날아가 버렸거든. 그게 엄청나게 손해를 봤어. 그리고 전령은 오히려 그때 풀지도 못하고, 그건 뭐냐면 커즈 선수의 이런 경험치가 오늘 좀 안 보인 경기? 그러니까 캐니언 선수가 훨씬 더 똑똑하고 매서운 경기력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모르겠어. 오랜만에 또 경기 나왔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케이티는 경험이 쌓아가야 되는 팀이고 더 길게 봐야 되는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 첫 경기라 이런 문제점들을 아마 코칭 스태프가 제대로 파악을 했을 거고 여기에서 좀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잖아요, 케이티. 앞으로 남은 경기에서는 좀 팬들한테 좀 만족할 만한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